안녕하세요. 중고차 살 땐 친절한 지윤씨 인사드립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가성비 좋은 BMW 320d 디젤 차량인데요. 2014년식 11만 8천 킬로로 주행한 무사고 차량으로 아주 컨디션 좋은 차량입니다. 인기 좋은 화이트 바디로 더욱 매력적인 차량이에요. 휠 상태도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BMW 320d의 가장 큰 장점은 연비, 그리고 부품 수급이 용이해서 정비 비용도 부담이 덜한 차량입니다. 실내 보시면 아주 깨끗해 보이시죠? 깔끔한 관리 상태를 자랑하는 차량이에요. 현재 주행거리 11만 8천 킬로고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좋습니다. 이 차의 장점 중 하나, 코너링 때의 느낌, 날카로운 핸들링으로 인기가 좋은 차량입니다. 깔끔한 가죽 시트에 앞좌석 전동 열선 시트 있고요. 메모리 시트는 운전석에만 있습니다. 3 시리즈부터는 동급 최고 수준의 실내 공간을 자랑하는데요. 뒷자리 legroom을 활짝 틔어서 국산 준중형차만큼 여유로워진 모습입니다. 320d는 트렁크도 큼지막해져서 패밀리카로도 얼마든지 쓸만한 차량입니다. 크루즈 컨트롤과 헤드업 디스플레이 탑재되었고요. 내비게이션으로 편의성을 더하는 차량입니다. 후방 카메라와 전방 후방 감지 센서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오토 라이트 기능, 레인 센서와 차체 자세 제어 장치 등 안전성까지 갖춘 차량입니다. 선루프까지 있어 더욱 매력적인 차량인 듯하네요. 성능 기록부 보시면 튜닝, 침수, 화재, 렌트 이력 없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에 미세누유도 없는 성능 좋은 차량입니다. 무사고에 적당한 주행거리에 가격 좋고 연비 좋은 BMW 320d 어떠신가요? 빠른 판매 예상되오니 먼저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